경찰이 10월 2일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을 자택 인근에서 체포했습니다. 지난 10월 1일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강행 처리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이 국무회의에서 공포돼 자동 면직된 지 하루 만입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이날 오후 4시쯤 공직선거법 위반 등 혐의로 이진숙 위원장에 대한 체포영장을 강남구 대치동 자택에서 집행했습니다. 경찰은 이 위원장이 소환 요구에 응하지 않자 체포영장을 신청해 발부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이 전 위원장이 지난해 8월 국회 본회의에서 탄핵 소추안이 가결된 뒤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서 좌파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집단, 다수의 독재로 가게 되면 민주주의가 아닌 최악의 정치 형태라는 등 발언을 했는데, 이것이 사전선거운동에 해당하거나 공무원의 정치 중립을 위반한 것으로 보고 있지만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말은 누구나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이 전 위원장 측은 국회 필리버스터 일정으로 소환 조사에 응하기 어려워 불출석 사유서를 내고 구두를 설명했음에도 체포영장을 집행했다며 반발했습니다. 이진숙 전 위원장은 이날 체포돼 압송되면서 수갑을 찬 두 손을 들고 기자들에게 국회에 출석하느라 경찰서에 못 왔다는 이유로 내게 수갑을 채웠다라며 선출 권력보다 개딸 세력이 더 센 것이냐, 대통령 위에 개딸 권력이 있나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전쟁입니다라는 말을 한 여성이 떠오른다. 이재명이 시켰나 정청래가 시켰나라며 민주당과 좌파 집단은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일을 하는 집단, 상상하지도 못하는 일을 하는 집단이라고 말한 적 있죠. 이준석 여기 수갑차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위원장이 불출석 사유를 내고 구두로 설명을 했는데도 경찰이 긴급 체포한 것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선거법 위반 사건은 결론을 내려면 보통 1, 2년, 대법원까지 가면 3년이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함에도 경찰이 수갑을 채우고 긴급 체포한 것은 경찰이 독재 정권의 하순이 아닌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독재 정권이 출몰하니 경찰도 그것에 동조하는 것 같습니다.